페스타 운영진입니다. 제가 이번에 실시간으로 진행을 하다가 어, 경품이 삼 등이었던 사실을 인지를 하고 부득이하게 재추첨을 실시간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공정성을 위해서 저희가 어, 까만 이렇게 잘 보이는 걸로 어, 응모권을 바꿨고요. 지금 삼 등 추첨을 회장님께서 직접 오셔서 다시 한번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젊음의 거리 김병희 상인 회장님을 모시고 직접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앞쪽. 네, 저희가 한번 깊게 잘 섞은 다음에 진행을 하고, 어, 이번에는 실시간으로 저희가 전화통화 연결 퀴즈가 형식이 아닌 뽑아서 중복자 일, 일, 앞전에 걸려셨던 분과 중복이 되지 않는 경우는 저희가 바로 경품을 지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뽑으셨는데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땡주님 공일공 땡땡땡에 공이오구, 공, 뒷번호가 공이오구, 공이오구고요. 제가 여기 앞점 당첨자와 잠깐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복 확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분께 저희가 최종 삼 등이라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짧지만은 이것으로 삼 등 재추첨 어, 방송을 마치기 전에 한 번 더 공지를 드리면, 어, 이번에 이제 다 당첨자가 발표가 됐으니까 저희 실시간 젊음의 거리 어, 스트리밍 영상 댓글에 저희가 당첨자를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젊음의 거리 공식 인스타 쪽에도 올라가 있으니까 당첨자들은 그거를 확인해 주시고 일, 이, 삼, 사, 오 등 부분은 저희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재추첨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